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아, 월요일 날이어서 좀 힘들기도 한데 또 주식시장도 하락을 하니까 더 힘듭니다. 그래도 힘을 내서 여러분들의 좀 내일에 대한 전략을 확실하게 세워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좀 시장이 좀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월봉, 주봉, 일봉을 통해서 향후의 시장이 어떻게 될지 전망을 좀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끝까지 잘 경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먼저 주말 미국 시장은 특징 없이 혼조 마감했어요. 제가 주말에 이제 미국 시장 리뷰를 못 해드렸는데, 어, 특징 없이 혼조 마감해가지고 뭐, 뭐 딱히 뭐 할 말도 없더라고요. 국채금리 상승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뭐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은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죠. 그래서 우려감과 기대감이 혼재한 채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오늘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아침에 상당히 좋았어요. 아침에. 아침에 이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수출 발표가 있었는데요. 상당히 좀 좋은 발표가 있었습니다. 수출액이 삼백사억 달러 정도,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는 소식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반도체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무선통신기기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승용차 사십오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증가하면서 수출이 좀 상당히 선전을 했다. 이 부분이 오늘 오전장에 강세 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분봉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지난 금요일날 그림도 일부러 안 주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날 오후에 열한 시를 기점으로 해서 백 포인트가 딱 올랐더라고요. 삼천사십 포인트부터 삼천백사십이 포인트까지 백 포인트 상승을 시킨 다음에 그대로 좀 시장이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호재가 오전에 나왔는데요. 음, 단기 호재인 거고요. 어차피 그런 부분들은 이제 각 기업들의 실적에다 반영이 될 거고, 중국 시장이 항상 이제 요즘에 발목을 잡죠. 중국 인민은행이 유동성을 계속 흡수하면서 그 부분이 좀 시장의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날 이천육백억 위안, 그리고 금요일날은 팔백억 위안, 그리고 이제 오늘은 사백억 위안의 유동성을 흡수를 했어요. 중국 인민은행이. 그래서 중국 시장도, 어, 하락을 했었고, 또 우리 시장도 하락 전환하는 요인으로서 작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보면은, 음, 시장은 지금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상원에서 이제 청문회 계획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장의 관심이 벌써 지금 오늘이 월요일인데요. 내일 이제 화요일 날 있을 미국 시장에 파월 연준 의장의 상원 청문회에 관심이 있어요. 좀 그 정도로 사실 시장에 좀 이슈가 부족한 게 또 사실인 것 같고요.
과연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 그에 따라서 시장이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지 아니면 좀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할지, 어, 좀 상당히 좀 시장은 그래서 내일과 모레가 기술적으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지금 지난주 금요일날 삼천사십 포인트에서 오늘 삼천백사십 포인트까지 백 포인트 상승을 했고 다시 또 거의 뭐 절반 정도 내놨는데요. 그래서 이제 내일 이후에 사실 또 삼천사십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 보면 유럽 시장이 좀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이런 상황이면은 좀 내일 아침에 좀 하락할 가능성이 많다 생각이 되는데, 그 하락을 할 때 삼천사십 포인트가 지지가 되는지 아니면은 그 부분이 이탈이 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수급적으로 보면은 외국인들이 연일 지금 매도를 펼치고 있거든요. 기관과 함께. 그리고 외국인들이 선물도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삼월 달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선물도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다. 이 부분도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되고, 삼천사십 포인트 금요일 저점이 지지되는지 내일은 체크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부분이 지지된다면은 그러니까 지속 박스권이기 때문에 또 위에서 좀 덜, 덜 기회가 생기는 건데, 그 부분이 무너진다면 시장은 이제 이월 일일 날 저점이 이천구백사십칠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육십일 선도 이천구백사십 포인트 정도. 그래서 백 포인트 정도 더 하락을 할 수도 있다. 삼천사십 포인트가 깨지면 백 포인트 정도 더 하락을 할 수도 있다. 일봉상에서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은 이제 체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월봉부터 볼게요. 월봉. 월봉은요, 작년 팔월부터 시월 달까지 움직임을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시면 돼요. 팔월부터 시월 달까지 우리를 좀 힘들게 하고 나서 십일, 십이, 일월 달까지 상당히 좋았죠. 일월 중순 이후에 지금 이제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최선의 경우는 작년에도 삼 개월 정도 박스권에 갇혀 있던 것처럼 이월, 삼월, 사월에 박스권의 움직임이 최선이에요. 그렇게 박스권을 움직이면서 이런 오 개월 이평 이런 게 올라오겠죠. 그렇게 딱 붙고 나서 움직였죠. 작년에도. 그래서 최선의 경우는 가격 조정 없이 기간 조정으로 뭐 천구백사십 포인트 정도까지 기간 조정만 받으면은 그래도 뭐 우리 모두가 견딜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월봉상 봤을 때 최선의 경우는 이 이평선이 올라오는 걸 기다려주면서 작년처럼 좀 기간 조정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이거는 이게 최선이고요. 희망해로운 거예요. 그거에 아닐 경우에는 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주봉상 볼게요. 주봉상. 주봉상 보시면은요, 지금 삼 주 연속 지금 음봉이에요. 물론 이제 이번 주는 오늘 시작했지만, 그래서 이번 주 또 금요일 날이 엠에스시아이 포트 rebalancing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금요일 날 음봉도 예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러니까 삼 주 연속 좀 음봉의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로 계속 보니까 삼 주 연속 음봉을 보였던 때가 언제인지 막 까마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좀 지금 시장 힘들지 않나 생각이 되고, 요럴 때 보면은 십일월 달에 잠깐 삼 주 연속 음봉이었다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요럴 때 칠월 달에는 삼 주 연속 음봉이었다가 조금 힘들었다가 다시 갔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희망회로를 돌려보자면 뭐 삼 주 연속 음봉 이후에 일주일 정도 더 힘들고 뭐 또 그러니까 반등을 할 수도 있겠다. 뭐 그렇게 돌릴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상승을 하더라도 박스권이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쨌든 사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고점권에서 흑삼병이라고 하죠. 음봉이 세 개 나오는 거는 좋, 좋지 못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작년도에도 삼월달이 힘들었잖아요. 작년도에도 삼월달이 무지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도 좀 저는 좀 삼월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천십구 년도에도 삼월이 좀 힘들었어요. 우리에게는 항상 좀 삼월이 힘듭니다. 이천십팔 년도는 이월이 힘들었기 때문에 삼월과 사월에 좀 반등을 해줬고요. 그래서 뭐 이월이 양봉이잖아요, 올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삼월이 좀 힘들 수도 있다. 좀 그 정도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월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보수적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월봉과 주봉을 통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어쨌든 올라오면은 계속 비중을 축소해야 돼요. 올라오면. 계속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거는 분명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반등 시에는 비중을 계속 축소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음, 조정 시에는 삼천사십이 지지선이냐 이천구백사십이 지지선이냐 여기에 따라서 매수 포인트 타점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저는 이제 제 고객님들께는 오늘 매수는 하지 않았어요. 오늘 아침에 좀 시장이 좀 올라가는데 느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매수는 하지 않았고요. 오늘은 저는 이제 팬오션을 차익 실현했습니다. 지난주에 화요일날 매수를 했고, 그리고 오늘 이제 팬오션을 차익 실현해서 현금을 확보했어요. 주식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샀다가 어느 정도 수익 나면은 팔고 또 좋은 타이밍 기다리고. 그러니까 팬오션만 보더라도 사실 지금 오늘 파는 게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일월 달에도 그랬잖아요. 엄청나게 좋았잖아요. 다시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엄청나게 좋지만 결국은 주식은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면 차익 실현하는 게 정답이에요. 우리가 주식을 왜 하냐?
돈을 벌려고 하는 거예요. 돈을 버는 거는 뭐예요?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와야지 돈을 버는 겁니다. 사이버머니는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지난번에 부동산도 말씀드렸지만 집이 십억이 가고 백억이 가면 뭐합니까? 팔지를 못하는데. 그러니까 주식은 팔아서 내 돈이 돼서 가족들과 또 이제 다음 주 연휴에 뭐 좋은 데도 가고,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주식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제 저희 고객님들은 현금을 좀 확보하면서 팬오션 수익을 냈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지금 정말 여러분들 힘드시잖아요. 주식이 힘드신 분들은 저한테 댓글로 카카오톡 아이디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좀 뭐 괜찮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 해보고요. 또 괜찮지 않더라도 항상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대응 잘하시면서 성공 투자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